자, 이번 시간에는 정보처리기능사 어, 필기 학습법에 대해서 한번 음, 설명을 드리려고 오리엔테이션 영상을 남깁니다. 어, 우선 정보처리기능사라고 하는 자격증은 우리가 어, 대표적으로 어, 아이티 분야에서 특히나 어, 소프트웨어 개발 쪽, 개발과 관련된 어, 자격증과 어, 밀접한 관련이 있는 자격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 해당 자격증의 경우에는 정보통신공사협회라고 하는, 네, 정보통신공사협회죠. 정보통신공사협회에서 어, 기술자 경력수첩이나 또는 감리원 수첩을 발급받는데 받는 것에 어, 활용 가능한 자격증으로 어, 현재 속해 있습니다. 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보처리기능사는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지금 시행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 관련 부처로 엮여 있는 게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엮여 있습니다. 네, 이 내용은 큐넷 사이트에 들어가면 어, 그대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지금부터 큐넷 사이트, 여기 보고 계신 게 큐넷 사이트죠? 자, 여기서 제가 정보처리기능사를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보처리기능사는 일 년에 네 번씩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특이하게 어, 특성화고등학교에서는 현재 어, 진행을 하고 있지 않아요. 만약에 특성화고에서 이게 시행이 되는 종목이었으면은 여기에 어, 특성화고 그 전용 그 필기 면제 검정 일정이 원래 떠야 되는데 어, 이상하게 정보처리기능사는 이게 없더라고요. 저는 이게 특성화고등학교에서도 이런 거를 미리 교육을 시켜줄 줄 알았는데 정보처리기능사는 네, 대상 종목이 빠져 있습니다. 아마 좀 어렵더라고 그게 체감이 되는지 학교에서 이런 걸 교육을 안 시키나 봐요. 네, 정보 과목 교육을 강화시키겠다라고 발표해놓고 어, 정작 네, 기능사는 어, 시키지 않고 있다. 참 아이러니하죠. 네. <laughs> 자, 그래서 아무튼 뭐 그건 교육부가 알아서 할 일이고, 자, 중요한 건 다시 본론으로 되돌아와서 네, 아까 얘기한 대로 여기 이렇게 관련 부처 찍혀 있죠. 네, 시행기관도 찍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 년에 네 번씩 진행합니다. 어, 그래서 일정이, 어, 다가오는 일정이 지금 현재, 어, 빈자리 접수 기간이 이제 올해 마지막 사 회차에 이십이 년 사 회차에 팔월 이십이일 날 빈자리 추가 접수 일정을 받으니까요. 이때 사 회차 필기를 도전하실 분들은, 어, 반드시, 어, 이, 일정 이틀간 추가 예약 기간 때 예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필기 일정이 이렇게 되고 실기는 이때 이렇게 진행이 된다. 어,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죠.
일단은 어, 금액은 네, 필기는 만 사천오백 원입니다. 그래서 실기는 만 칠천이백 원이고요. 참고하시면 됩니다. 출제 기준은 제가 이십삼 년도 거, 이십오 년도 거까지 이 출제 기준 확인해 봤는데 이십 년도에 개편된 이후로 뭐 특별히 달라진 내용이 없습니다. 예, 달라진 내용 없이 그냥 필기 과목 이대로 여기 나온 대로 이십오 년도까지 그대로 가니깐요. 어, 이 부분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일 과목 전자계산기, 그 다음 이 과목 패키지 활용, 삼 과목 피씨 운영체제, 사 과목 정보통신 일반 해가지고 전체가 육십 문제가 나옵니다. 그 중에 서른여섯 개 이상을 맞추면은 합격이 되는 구조다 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네, 그래서 이 기능사의 경우에는 특징이 과락이 없죠. 네, 여러분 아시다시피 네, 기능사는 필기 육십 문제인데 삼십육 개 이상만 맞으면 무조건 합격입니다. 네, 그래서 과락 제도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과목에 대한 어떤 뭐 몇 개 이상 맞춰야 된다는 그런 기준은 산업기사 이상부터 존재하기 때문에 기능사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그러면은 이 특히나 많은 분들이 이제 여기서 어, 좀 잘 알아두시면 좋은 게 어, 전자계산기 일반 같은 경우하고 그 다음에 피씨 운영체제, 정보통신 일반, 그리고 패키지 활용 이 네 개의 과목은 전부 다 어, 필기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 착각을 하시면 안 되는 게 보통 필기 합격을 한 뒤에 아, 이제부터는 실기 준비니까 필기에 있는 거는 그냥 예, 이제 잊어버려야지 이러면 안 돼요. 어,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안 돼. 큰일 납니다. 왜냐? 필기에 그 출제되었던 내용들이 그대로 실기에서 출제되고 있어요. 예, 여러분들 이 사실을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왜냐면은 한 가지 예를 설명드리면 전자계산기 일반 과목 같은 경우에는 얘가요, 여기에 대표적으로 등장하는 게 뭐가 있습니까? 불대수가 있죠. 불대수. 불대수가 이제 전자계산기에서 등장을 하거든요. 근데 얘가 문제는 C 언어 알고리즘이나 자바 알고리즘에서 그대로 등장을 한단 말이에요. 재등장을 합니다. 실기에서 원래 이걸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필기 학습을 좀 내실 있게 제대로 하셔서 통과를 하셔야지만 나중에 실기 공부할 때도 이거를 그대로 이 지식을 그대로 여기다 적용을 하기 때문에 진법 계산이나 뭐 불대수 같은 논리연산이나 이런 것들이 이 알고리즘에서 그대로 똑같이 쓰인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이제 사용되는 형태가 좀 이제 함수 형태, 함수 기반으로 이걸 하기 때문에 약간 더 어려울 수 있겠지만 필기 이론을 여기 불대수에서 잘 익혀두셔야 된다는 점, 예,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실제로 여기 필기에 등장하는 모든 과목들은 전부 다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더군다나 전자계산기 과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한 가지 설명드리면, 음, 배경을 좀 설명드릴게요. 자, 전자계산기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이 전자계산기 일반 과목은 실제로 현재 기능사에만 출제되고 있거든요. 정보처리 기능사는 출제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어, 정보처리 산업기사, 그 다음에 정보처리 기사에서는 폐지됐어요. 음, 폐지됐어요. 그럼 이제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야, 정보처리 산업기사하고 기사에서는 전자계산기 일반 과목이 없으니까 어, 굳이 뭐 전자계산기 일반은 더 이상 앞으로 이제 의미가 없네? 라고 생각하면 그것도 아주 일차원적인 생각입니다. 예, 우리가 항상 시야를 넓게 봐야 돼요. 전자계산기 일반이 또 나중에 어디서 등장하냐면 정보처리 기능사를 혹시나 취득하신 뒤에 그 다음에 다음 자격증으로 상위 등급에 있는 자격증을 준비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이걸 준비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전자계산기, 조직운용기사. 예. 여기에서도 이 전자계산기 일반이 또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쪽 자격증 계통도 결국에는 우리가 말하는 아이티공학에 포함되는 부분 분야거든요. 예, 이것도 정보통신공사협회에서 인정해주는 자격증이기 때문에 경력자 수첩을 똑같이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정보처리 기사가 너무 좀 준비하기가 버겁다 그러시는 분들은 실제로 이걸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예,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전자계산기 제어산업기사도 역시 전자계산기 일반 과목이 또 등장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전자계산기 기사. 예, 여기 과목에서도 이 자격증 종목에서도 여기가 또 이게 등장을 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보처리 기능사를 기반으로 제대로 학습을 해놓으면 나중에 내가 산업기사나 기사 종목을 준비할 때에도 전자계열 자격증에서는 이게 계속 등장한다 이거죠. 물론 이제 과목의 깊이가 기능사는 약간 좀 난이도를 쉽게 이제 출제하는 편이고, 당연히 산업기사, 기사는 더 이제 깊숙하게 들어가는 심화학습을 요구하긴 합니다만 뼈대는 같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전자계산기 일반 과목은 반드시 우리가 알아둬야 되는 컴퓨터의 중요한 과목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해서 그렇다고 해서 그럼 나머지 과목이 뭐 별로 중요하지 않느냐? 그건 또 아니에요. 왜냐면 정보통신 일반 같은 경우에는 아, 앞에부터 설명드릴게요. 패키지 활용에서는 이제 뭐가 중요하냐면, 패키지 활용은 여기 있는 거는 이제 우리가 저기가 등장하거든요. 어, 데이터베이스가 등장합니다. 데이터베이스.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정보처리기능사 실기에서도 등장을 한다는 얘기죠. 예, 여기 이게 실기 문제에서 데이터베이스 문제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어, 얘도 중요한 과목에 속합니다. 자, 그 다음에 패키지 활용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과목이 뭔가요? 운영체제죠. 예, 그러니까 운영체제 역시 실기에서 등장합니다. 네, 운영체제도 역시 실기에서 등장해요. 그래서 뭐 리눅스에 관련된 명령어, 뭐 유닉스에 관련된 명령어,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요? 윈도우즈에 관련된 명령어, 어? 이런 거 관련된 어떤 운영체제 관련된 문제가 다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도 어, 역시 어, 필기에서만 등장하는 게 아니라 실기에서도 등장을 합니다. 어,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이제 그 다음에 마지막 과목으로 이제 언급이 되는 게 바로 통신이죠. 사 과목 정보통신 일반이죠. 네, 사 과목 정보통신 일반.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또 왜 중요하냐면 얘 통신 과목이기 때문에 실제로, 어, 정보기기 운영기능사를 혹시나 준비하실 분들이 있다. 그러면은 아, 이거 아주 굉장히 중요한 과목이에요. 심지어 어, 뭐 물론 이제 공인자격증 중에 해당되는 네트워크 관리사를 준비하시겠다. 네트워크 관리사 이 급을 준비하겠다. 네, 이것도 역시 중요한 과목입니다. 아, 통신 과목 아주 중요해요. 물론 정보처리기능사 실기에서도 얘가 통신이 나옵니다. 네, 주관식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또 이런 관련 자격증을 준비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과목이고, 더 나아가서 통신 쪽에는 이제 정보통신산업기사라고 하는 자격증이 있죠. 네, 이걸 준비하실 분들도 역시 이 통신 과목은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사무자동화 산업기사 준비하실 분들도 네, 거기에서도 이 통신 과목이 등장을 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네, 그래서 버릴 과목은 하나도 없습니다. 다 중요한 과목이에요. 그러니까 다 이게 나무가지처럼 이렇게 엮여 있는 그런 뻗어가는 줄기가 되는 기초 과목이기 때문에 이 정보처리 기능사를 스타트로 한다는 거는 아주 아주 좋은 선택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제 아시겠죠? 네, 그만큼 정보처리 기능사가 인기가 있는 이유가 바로 이러한 배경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응시를 많이 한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여기 이 데이터 통신이 원래 여기도 등장을 해요. 이런 종목에서도. 네, 알고 계세요. 자, 그렇게 해서 어, 이렇게 예, 관련된 취득 방법의 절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음, 현재 정보처리 기능사의 합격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합격률은 뭐 아직 집계된 게 뭐 삼 회차까지밖에, 이 회차까지밖에 아직 안 나왔어요. 삼 회차는 아직 실기시험이 진행이 안 돼서 통계가 안 나왔고요. 어, 제가 알기로는 그러니까 그렇게 돼요. 이십이 년도 일 회차. 이때 아마 십칠 퍼센트인가? 이렇게 나왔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십이 년도 이 회차에는 어, 아마 삼십, 아, 아니, 아니다. 삼십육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 아닌 것 같은데? 일, 일 점 칠 퍼센트 나왔나? 맞나요? 하여튼 뭔가 일 점 칠 퍼센트 나왔던 회차가 일 회차인가 이 회차인가 그럴 거예요. 예, 하여튼 막 이런 식으로 합격률이 되게 낮게 나왔어요. 이게 그래서 문제가 돼가지고 이때 막 저 항의를, 예, 엄청나게 했던 기억이 나는데, 아, 정확한 회차는 제가 기억이 안 나니까 생략하겠습니다. 회차는 생략하고, 하여튼 한 번은 십칠 퍼센트 나오고, 또 그 다음 시험 회차에서는 일 점 칠 퍼센트가 나와가지고 난리가 났어요. 예, 그, 그 완전 지금 저 욕을 바가지로 얻어먹고 있죠. 네. <laughs> <laughs> 예, 그래서 어쨌든 이런 사건이 있었다. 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게 아마 이십일 년도인가? 정확히, 아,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 잘. 아씨, 이십이 년도가 맞는지. 하여튼, 예, 합격률이 이렇게 됐고요. 이십일 년도 기준으로 보면은 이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예, 일 년에 네 번씩 진행되는 시험인데, 어, 이십일 년도에는 삼십구 퍼센트가 나왔고요. 이십 년도에는 십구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십구 년도하고 굉장히 격차가 많이 벌어졌죠. 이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엔씨에스로 개편돼서 그렇습니다. 일단 이유부터 설명드리면 이십 년도를 기점으로 엔씨에스 국가, 국가 직무능력 표준이라고 이렇게 해석이 되죠. 네, 엔씨에스 국가직무능력 표준 기반으로 문제가 개편이 돼서 시험 난이도가, 네, 시험 난이도가 문제가 개편이 됐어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음. 예, 이런 배경이 있다라는 걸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문제 난이도가 개편이 됐기 때문에 상당히 합격률이 낮아졌다. 자, 그러면 그래서 주로 이걸 준비하시는 분들이 더군다나 또 왜 합격률이 낮아진 거냐면 고등학교 삼 학년 졸업 이후 또는 대학교 휴학 군 입대로 인한 휴학생, 어, 이러한 대상자분들이 시험 응시를 많이 하거든요. 예. 이런 분들이 이제 응시를 많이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군대를 좀 그래도 나름대로, 어, 우리가 말하는 이제 뭐 공군에서 특히나, 어, 헌병, 급양, 뭐 방, 방이 뭔가요? 방, 방공, 방공포인가요? 뭐 하여튼 헌급방을 뭐 피하기 위해서, 회피하기 위한 나름의, 어, 군입대 계획을 이제 아주 잘 세우기 위해서 정보처리기능사를 준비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죠. 네, 제가 알기로는 <laughs> 이런 정보를 제가 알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이게, 어, 나름대로 또 이제 뭐 그 정부기관에서 근무하거나 공공기관에서 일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어, 가산점 혜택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혜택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걸 많이 준비하는 거죠. 음, 아까 얘기한 뭐 경력자 수첩 때문이기도 합니다만. 자, 그래서 제가 이거를 왜 언급을 하는 거냐면, 어, 전국에 있는, 어, 고삼 졸업을 앞둔 어, 우리 학부모님들 이 영상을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어, 고등학교에, 어, 재학 중인 학생분들이나 또는 중학교에 재학 중인 학생분들, 네, 미리미리 학생 신분일 때 기능사 반드시 준비해서 고삼 졸업 전까지 취득해 놓으시는 걸 권장합니다. 네, 반드시 고삼 졸업 전까지 취득을 좀 해놓으셨으면 좋겠어요. 이건 저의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사실. 왜 그러냐면 진짜 참 또 이런 얘기를 또 그래요. 오리엔테이션이니까 그래도 이 영상까지 내용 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합격률이 이게 그 얘기했다시피 막 지금 오십 퍼센트 이상을 넘지를 못하고 있거든요. 실기 합격률이. 예. 합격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을 넘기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제는 뭐 기능사를 대충 그냥 뭐 일 년 준비해서 되겠지? 준비하면 되겠지? 이게 안 통한다는 얘기예요. 예, 이게 안 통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 동영상 보신 분들은 이 합격률 통계를 보셔서라도 야, 이거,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이거 미리미리 이거, 이거 공부시켜야겠네. 예. 우리가 여러분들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자, 수능, 수능 끝나서 이제 공부랑은 안녕이라고 생각하시죠? 예, 아니에요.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공부랑 안녕이 아니라 이제 그 다음에 싸워야 되는 게 뭐예요? 예, 자격증 준비가 또 하나의 큰 과제로 다가오게 되는 겁니다. 더군다나 취업을 하려면 자격증이 있어야 되죠. 예, 군입대를 하려도 자격증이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수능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이건 저의 개인적인 생각인데 좀 과감한 발언입니다만, 아, 인생을 길게 <laughs> 바라봤을 때, 아, 수능은, 아, 수능? 아, 솔직히, 아, 중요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전, 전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건 저의 어디까지나 주관적인 생각이니까 받아들이시는 분들마다 다르게 생각할 수 있어요. 저와 생각이 다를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근데, 어, 참고는 하셨으면 좋겠어요. 고등학교 삼 학년을 졸업하는 순간 이제 본인들은 더 이상 입시에 이제 굴레를 벗어나게 되는 거죠. 네, 그때부터는 이제 일자리를 갖기 위한 치열한 경쟁을 바로 이 자격증 준비로 해야 될 날이 오게 될 겁니다.
예, 그럴 바에는 매도 미리 맞는 게 낫다고 좀 학교 다니고 있는 초중고 재학 중일 때, 중고등학교 재학 중일 때 적어도 기능사 자격증 하나 정도는 반드시 해놓으시는 게 좋다라는 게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나중 가서 땅을 치고 후회하지 마시고요. 당시에 이거 저기 군대 이거 어쨌든 가려고, 예, 일 점 칠 퍼센트 합격률에 그 합격률이 나왔던 해당 회차에 많은 그 이제, 어, 군입대 준비생분들이, 어, 분노의 그 국민신문고를 공단에 제출하는 사례가 많아요. 예, 굉장히 이런 <laughs> 사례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이런 경험을 하시기 싫으시면, 예, 좀 미리미리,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꼭 정보처리기능사가 아니어도 좋아요. 어떤 자격증이 됐건 뭔가 내가 기능사를 좀 하나라도 따야겠다 라는 생각이 든다면 꼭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 이런 케이스를 너무나도 제가 많이 봐왔기 때문에 이런 걸로 인해서 수업을 받으러 오는 수강생분들도 많이 지금 있고요. 제가 운영하는 학원에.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례를 너무 많이 봐와서 아, 좀 미리미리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네, 그렇게 해서 자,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되돌아와서 정보처리기능사 필기에 대해서 또는, 어, 실기 부분에 대해서 그냥 간략하게만 제가 알아봤습니다. 어, 정보처리기능사 실기는 제가 따로 동영상을 오리엔테이션을 만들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사실 만들지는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미 정보처리 산업기사의 그, 어, 학습법 관련해서 언급을 또 한 영상이 있기 때문에 뭐 만약에 댓글로 아, 정보처리기능사 실기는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좀 오리엔테이션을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라는 요청글이 있게 되면 그때 영상을 따로 준비해서, 어, 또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보처리기능사 필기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네, 그러면, 어, 준비 잘 해주시고요. 그래서 이 과목들은 어디서 공부한다? 아, 이것도 또 언급해야죠. 참고로 말씀드리면, 자, 기능사 필기는, 정보처리기능사 필기는 책이 필요 없습니다. 일단 좀 알고 계세요. 네. 실기는 책이 필요한 게 맞는데, 네, 일부 맞지만, 어, 필기는 책이 필요 없어요. 왜냐? 우리에게는 만능 해결사, 전자문제집이 있기 때문에. 예, 전자문제집 씨비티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학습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이시죠? 네, 전자문제집 사이트예요. 그래서 여기 문제 다 보기 하신 다음에 여기 기능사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 여기 기능사 종목에서 정보처리기능사가 있어요. 가나다 순으로 나열되는데 정보처리기능사 선택하고 정답 진하게 보기 하시고 이천일 년도부터 해서 이천십일 년 시월 것까지가 있는데, 어, 어차피 십일 년도 이후에 해당되는 십이 년도 이후부터는 그 이제 오엠알 카드가 폐지됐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 있는 것만 학습하셔도 충분히 합격점이 나온다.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여기 중에 문제은행식으로 나와요. 육십 문제가. 그렇기 때문에 뭐 따로 필기책 안 사도요. 이것만 공부하셔도, 어, 합격점이 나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그러한 배경이 가능하다라는 사실을 좀 알고 공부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네, 전자계산기 일 번부터 해서 육십 번까지 문제가 쭉 있습니다. 네, 이걸로 충분히 학습이 가능하다라는 사실을 좀 확인해 보고, 예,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데 책을 냅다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책 사놓고 앞 페이지 뭐 몇 장 이상 넘기지도 못하고 책을 덮으시는 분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절대 책을 먼저 산다고 해서 모든 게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아시겠죠? 예, 그러한 어떤 계획성 있는 그런 접근을 해서 최대한 돈 안 들이고 공부하는 방향으로 준비하는 것도 나름대로의 능력이고 스킬입니다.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